그리고 여기 보면은 예전부터 있었던 그때 목수분들이 만들어 놨던 그 피크닉 테이블이라 그러나? 그게 여기 요렇게 놓여 있네요. 남은 자재들 같은 거 여기 이렇게 놓여 있고, 저거는 이제 원래 심어져 있던 거를 작업하면서 뽑은 것 같거든요. 요거 여기 이제 쓰레기들 놓여 있고, 근데 이게 막 바람에 날릴 것 같은데, 이게 뭐 그렇습니다. 뭐 한 열흘 내로는 거의 다 여기 주차장 쪽이거든요. 여기가 주차장까지 열흘 내로 작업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. 저 뒤쪽 조경까지는 열흘 내로는 잘 모르겠습니다. 될지. 어쨌든 지금 견적을 받아보려고 하고 있는데 견적이 얼마나 나올지, 지금 공사비가 많이 오버가 돼 가지고 뭐 최소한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예상치 못하게 이렇게 저렇게 막 오버가 되네요. 그래서 공사하시는 분들은, 그러니까 자기 집을 짓거나 뭐 하실 분들은 꼭 그 예비비를 좀 많이 확보를 하시고 시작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렇지 않으면 그 예상하지 못했던 비용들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, 그러니까 뭐 저도 공사를 처음 해봤지만 예상하지 못한 비용이 발생을 하면 했지, 예상했던 것보다 공사비가 적게 들, 진, 적게 드는 경우는 그렇게 좀 드물지 않을까, 그렇게 한번, 한번 집 지어본 경험자로서 그렇게 추정을 해봤습니다. 아, 이게 입이 어네요. 추워가지고 안에 좀 들어가야겠습니다. 네, 오늘 영상은 일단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